보는 중, 보는 중.
그러고 펫 소지품 넘겨.
소지품.
넘어가.
넘겨놓고.
그리고 이제 합성 누르고 천천히 이제 넘어가면 돼.
아,
너 상상상 띄운 여자야.
Let's go!
자,
오!
와!
떴다.
야, 운빨.
소랭이 영지였네.
야.
내 형제 씨발 내 형제 빨렸다 이거 씨발.
화장실 가야 될
저
<laughs>
야, 소랭이 영지였네.
씨발 먹는 거 봐.
또 화장실.
뚜두뚜둔뚠.
아니 나는 안 된다니까.
근데 이거 실패했으면 진짜 좆될 뻔했다.
나는 복구가 안 돼. 난 복구가 안 돼.
됐다.
쫄았어 엄마?
됐다.
쫄았어 엄마? 쫄았어 엄마?
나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들림. <laughs> 진짜 떴어. 와!
야. 와, 9레벨부터 와.
야, 씨 미쳤다.
소랭 미친 뭐 있냐?
진짜 여기 영지가
엄마 내 형제야.
야, 소라!
엄마.
야, 소라,
말이 돼?
엄마.
야, 너, 야, 솔대야!
엄마.
박스 할 때 됐는데?
아 근데 준박스는 존나 쫄보라 가지고 안 하긴 해.
안.
아, 맞아. 저기 개쫄 보여가지고.
예, 진짜 개쫄보야 저거는. 그냥 안전주의야 안전주의.
때려, 때.
에이 떼라. 렛.
들어가자, 들어가자! 들어가자, 들어가자!
가자.
들어가자!
누가자.